요거는 이제 아주 세밀한 전지를 할 때 하는 것이고, 아, 막 감밭이 굉장히 크신 분들은 이렇게는 못해요. 예. 그래서 좀 감밭이 좀 작고 나무를 좀 제대로 키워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전지는 해줘야 돼요. 높지 않은 데서 좋은 가지가 지금 나왔어요. 그래서 충분히 밑에 딸 수가 있거든요. 예. 요런 거는 잘 키워야 돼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지난번에 했던 그 큰 나무 전지가 한 이 년 정도 안 되었던 거예요. 어, 이 나무는 지난해 수고 낮추기를 했는데, 에, 올해 보니까 아, 도장지가 나왔고 또 더 낮춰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낮출 것인가, 어, 그런 부분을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들 농장은 이 경사가 굉장히 급해요. 어, 경사가 급해서 저쪽으로 경사진 면으로 어, 있는 가지는 가급적 없애고, 반대편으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나무가 지금 높아도 어, 충분히 그 수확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해 아, 여기를 절단을 했죠. 어, 지난해 요, 여기를 이제 어, 수고 낮추기를 한다고 이만큼 절단을 했는데, 어, 올해 보니까 아, 여기에 지금 쪼만했던 것이 많이 컸어요. 예. 이쪽에 가지를 없앴기 때문에 이쪽에 영양분이 아마 많이 갔을 것으로 보고, 아, 지금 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여기서 여기를 자르고, 예, 여기를 자르면은 뭐 나무, 나무가 이제 여기서부터 한 이 미터 정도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요런 거 지금 요거 하나에 잘라줬죠. 여기에 지난해에 잘라줬어요. 수평으로 잘랐기 때문에 그 밑에서 가지가 나왔다고요. 그래서 이, 이 나무의 수고를 지금 이제 만일 이것이, 이것이 컸다. 얼마나 높이 가겠어요. 그죠? 그래서, 어, 더 낮추기 위해서 지금 여기 한 뭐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사십 센티미터면은 사다리를 놨을 경우 거의 두 칸 정도 돼요. 예. 어, 어떤 분이 계산하기를 사다리 한 칸 올라가는데 십 원 이상이 더 들어간다. 감 하나 수확하는데. 어쨌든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이 부분을 자르고, 지난해 또 이제 이, 요, 여기 볼까요? 어, 이 가지가 저쪽으로 가면은 높아져요. 예, 높아지기 때문에 이걸 잘랐는데 여기 새로운 게 나왔죠. 근데 제일 쓸만한 게 사실은 요거예요. 요거, 요 가지. 요 가지인데 이 가지를 잡았을 경우 이 가지에 겹쳐요. 그러면은, 어, 여기를 제거하고 요 가지를 키울 수뿐이 없어요. 요 가지. 아니면은 요거 요거 다 없애고 요 가지. 예. 예. 그래서, 어, 어쨌든 낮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계속 연구를 해야 돼요. 예. 일단 기둥가지부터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요러, 요렇게 자르는 게 좋아요. 요렇게. 예. 예, 요렇게 자르면은 영양분도 요쪽으로 쭉 가고 여기 들어오죠. 그러니까 도장지가 좀 덜 나옵니다. 아, 아주 깨끗하게 자르지 않았는데 여기 자를 때는 가급적 움직이지 말고 요렇게 잘라 갖고 좀 매끈하게 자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 여기도, 어, 정리를 해 볼게요. 여기서 가장 높이 안 클 가지가 어떤 건가? 요 가지 아니면 요 가지예요. 그죠? 예, 요 가지 아니면 요 가지. 예, 요거는 여기하고 겹치고, 그래서, 어, 요 가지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요 가지를 남기면은 여기 지금 새로 나온 거 요 놈하고 또 겹쳐요. 그래서 이건 없애고, 예. 아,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지금 위로 솟은 가지들, 아, 좀 많이 있어요. 제가 올라가서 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요거는 살렸습니다. 여기도 볼게요. 지금 가지가 굉장히 많죠. 예, 그래서 이제, 어, 위로 솟은 놈 자르고 밑으로 처진 놈 자르고. 예.
여기 지금 복잡해요. 그죠? 막 몇 개가 있어요. 그럼 한 개만 놔두면 돼요. 지금 여기는 지금 세력을 잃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좀 됐어요. 그럼 없애요, 이거. 여기 없애고, 여기 지금 이 소-, 소순에, 예, 요것도 없애줘야 돼요. 여기도 지금 나이가 좀 들었어요. 예, 없애줍니다. 네. 나머지는 제가 전동가위를 쓸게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지금 여기 세 가지가 있죠. 하나 없애줘야 중간에. 예. 하고 요것도 이렇게 좀 없애고, 여기 지금 소순가지 있어요. 예. 요, 요거 없애고요. 예. 여기도 지금 세 가지가 있고 밑에 처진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요 하나만 내비두면 돼요. 예. 요렇게. 저 멀리는 못해요. <laughs> 예. 멀리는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볼게요. 요거 없애고요. 여기도 요거 하나 없애주고. 네. 네. 어, 여기를 요걸 자르고 요것도 자르고 싶은데 위험해서 고지톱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 얘는 죽었네요. 지금 여기 이렇게 도장지 쫙 있잖아요. 그죠? 예. 이 도장지는 없애야 돼요. 일단. 예. 여기는 요거에 그리, 그늘이 지기 때문에 없애고, 예. 여기는 지금 요렇게 되면은 어, 옆에서 컸지만 세력이 굉장히 세요 지금. 예. 이거를 내버려둘 경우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굵어져 갖고 주지가 또 바뀌어요. 여기서는 여기 처진 거나 옆에 약한 거를 내비두고 큰 거는 없앱니다. 예.
그 밑에 솟은 거 뭐 이런 거는 이렇게 작은 거는 가급적 따주는 게 좋아요. 이게 많으면은 내년에 그 감이 굉장히 많이 열어요. 그럼 소과가 돼. 예. 그래서 요렇게만 내버려둬도 굉장히 많은 가지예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 가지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이거 다 있으면 안 돼요. 예. 일단 가운데 거 하나 없애 봅시다. 가운데 거 없애고 나니까 여기서 또 잎이 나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또 겹쳐요. 하나 없애요. 예, 요거 하나만 두면 돼요. 예. 여기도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큰 게. 아, 요걸 다 내버두면은 굉장히 무성해져요. 예. 일단 요거 하나 없앨게요. 요거에 완전히 가리기 때문에. 지금 감을 꺾, 딴다고 여기 꺾었는데 여기서 안 나올 것 같죠? 꼭 나옵니다. 새순이 나와요. 그래서 아무 문제 없습니다. 요건 그늘이시니까 이렇게 없애고요. 여기도 지금 이게 두 개, 두 개씩만 나와도 엄청난 잎이 됩니다. 이게 하나에 두 개, 세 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개만 남겨두고 요렇게. 예. 그러면 그늘이 거의 안 지겠죠. 그죠? 그럼 뭐 요런 거는 그냥 없애주면 되고요. 예. 요렇게 좀, 어, 훤하게. 근데 이제, 어, 환하게 한다고 이 작은 것들을 다 없애는 분들이 있어. 그거는 안 돼요. 예. 요것도 지금 요거에 가립니다. 그죠? 요거에 요것이 잎이 폈을 때 가려져요. 예, 요것도 없어요. 예. 그러면은 내년에 지금 여기서 두 개, 두 가지가 요건 세 개가 나온다고 봐요. 제가 가지가 요건 약하니까 두 개가 나온다고 봤을 때 이만큼 돼요. 이만큼. 이만큼 퍼져요. 이만큼. 여기도 이만큼 퍼지고. 예. 그래서 어, 수확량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잘라내도. 지금 여기 볼까요? 이제 여기요.
여기 지금 이것들에 가려갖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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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여기에 있던 것들이 가려갖고 지금 굉장히 약해졌어요. 지금 나와 있는 게 되게 약하죠. 여기는 햇빛을 잘 받기 때문에 두툼하고, 이럴 때는 여기도 없어요. 예. 여기도 없애줘요. 요것도 가깝습니다. 지금 없어요. 여기서는 지금 너무 많이 뻗죠, 그죠? 요것도 없애주고. 예. 지금 뭐 세밀한 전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 두 개가 또 있죠. 예, 밑에 거 없어요. 예. 여기는 지금 요것이 아, 지금 작아도 힘이 센 거예요, 이게. 예. 그러면은 이것을 내비두고 요건 없어요. 예. 요거는 이제 아주 세밀한 전지를 할 때 하는 것이고, 아, 막 감밭이 굉장히 크신 분들은 이렇게는 못해요. 예. 그래서 좀 감밭이 좀 작고 나무를 좀 제대로 키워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전지는 해줘야 돼요. 여기서 이제 요거하고 요걸 좀 공부를 하자고요. 이쪽으로 좀 와보세요. 예. 요거 아주 좋은 가지예요, 지금. 이 친구는 지금 두툼한 게 내년에 세 개에서 네 개의 어, 가지를 물고 나올 거예요. 요즘 하나, 둘, 세 개는 확실히 나와요. 예. 그럼 커지죠, 그죠? 그러면은 요것이 조금 더 늙었다 하면은 이것을 없애주는 게 맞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얘를 그늘이라고 해서 지금 당장에 없애면 안 돼요. 왜? 내년에는 얘를 없애야 될 상황이에요. 왜? 나이가 벌써 사 년, 오 년째 접어들어요. 그래서 요거 오래 내비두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럼 내년에 요것이 조금 더 컸을 때 요거를 없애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친구가 이것이 없음으로 인해서 힘이 굉장히 세-, 세지겠죠. 또 그늘이 분명히 그늘인데 없애지 않는 이유, 내년을 보는 거예요. 아, 여기 지금 아, 지난해 이제 요만큼 잘라줌으로 인해서 세력이 세니까 이 친구가 나왔어요.
어, 의도치 않게 이 친구가 나와서 전 고마운 거죠. 왜? 높지 않은 데서 좋은 가지가 지금 나왔어요. 충분히 밑에 딸 수가 있거든요. 예. 요런 거는 잘 키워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거 없애고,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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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가장 세고, 두 번째 세고, 여기 세 번째 세요. 얘를 내비두면은 얘가 더 커요. 분명히 올해 바뀌어. 없애야 돼요. 그러면은 가지가 나올 수 있게 여기 수평으로 이렇게 잘라줘요. 그럼 여기서 내년에 올해 이제 올 봄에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요걸 없앨 때는 완전히 없애요. 예. 그럼 여기 지금 요렇게 지금 가지가 두 개 있네요. 아, 하나만 남겨야죠. 근데 위로 솟은 애는 어쨌든 힘이 세요. 끝, 끝 부분이기 때문에 수평으로 가 있는 거를 남겨두고 위로 솟은 애를 없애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돼요. 예. 예, 그러면 내년에 이 가지가 아마 여기서 굉장히 많이 나가요. 근데 더 많이 나가게 하고 싶다. 여기에 가지, 감을 달지 않고 쭉 뻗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큼직큼직 큼지막한 것은 지금 꽃눈이에요. 감을 달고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 약한 게 있어요. 여기 요 밑에 각도를 좀 숙일 수 있게. 그러면은 내년에 몇 개를 더 따는 것보다 가지를 쭉 키우는 게 좋잖아요. 이렇게 판단이 될 때는 위에 좋은 눈들, 어, 분명히 이제 감을 달고 나올 수 있는 가지들, 요, 여기서 이제 가지가 하나, 두 개, 여기도 있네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 달고 나올 수 있어요, 이건. 그럼 여기 좀, 요건 지금 눈이 작아요. 이게 잎눈이라고 봐요. 요거를 남겨두고 없애요. 그러면 이만큼은 뻗어요. 이만큼.
그럼 가지를, 좋은 가지를 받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잘라주면은 여기가 또 굵어지고 힘이 있어요. 그래서 쭉 뻗게. 예. 만일 달고 싶다, 그럴 땐 자르지 않는 거예요. 예. 그리고 조금 달고 싶다, 그럼 앞에 눈 두 개만 없애는 거예요. 예. 많이 달고 싶다, 그대로 두는 거예요. 지금 요것도 지금 여기요. 아까 이, 이건 지난해에 이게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제가 잘랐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 조그만한 가지가 이렇게 컸어요. 그죠? 아주 이쁘게 컸죠. 근데 이, 얘도 이렇게 두면 안 돼요. 너무 높이 올라가요. 여기는 지금 높이 올라가면 감 따기가 나쁜 위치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한 삼 미터 저 땅 밑에서, 감나무는 이 미터인데 경사가 적기 때문에 한 사 미터 돼요. 좀 수평으로 갈 수 있게 해주는 방법. 이렇게 해서 위로 솟은 것을 없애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없애주고. 그러면은 끝부분에 힘이 좋기 때문에 이래도 또 솟아요. 이렇게 지가. 그런데 옆으로 좀 많이 가죠. 이렇게 해서 수고를 좀 조절하는 거. 예. 이해되시나요? 네. 요거 이제 중간 나무는 여기서 마치고 아주 작은 나무 가도록 하겠습니다.